부모가 자녀를 돌볼 형편이 안 돼 조부모에게 양육을 맡기는 가정이 늘고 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제대로 키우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바로 생활 형편이 어렵기 때문인데요. 아이들을 잘 키우려면 조손 가정에 대한 지원이 별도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백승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덕분 할머니는 12년 동안 키우던 손녀를 최근 부모에게 돌려보냈습니다. 한 달 10만 원 남짓한 노령연금으로는 초등학교 6학년에 올라가는 손녀를 더 이상 키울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들도 병을 앓고 있어 키울 형편이 못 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우울하고 뭐 살고 싶지도 않던 마음도 있고 돈은 딸리니까 응? 거기에도 영향 받고.
조부모가 손자, 손녀를 맡아 키우는 대리양육 위탁 아동은 강원도에 1,100여 명에 이릅니다. 하지만 이들 가정의 월평균 소득이 40만 원도 채 안 되는 경우가 세 집당 한 집꼴입니다. 조부모가 직업이 없고 건강도 나쁘다 보니 정부 지원만으로 생계를 책임지는 경우가 절반일 정도입니다. 하지만 정부 지원도 기초생활수급이나 차상위 계층 지원이 대부분. 20년 동안 손녀를 키운 이서훈 할머니도 부모 대신 양육을 책임졌지만 기초생활수급 이외에 다른 지원은 없었습니다.
지원받은 건 없어요. 엄마한테로 주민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린 지원받은 건 없어요, 걔한테는.
사정이 이렇다 보니 손자녀를 키우는 조부모들은 높은 우울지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는 조부모에 대한 지원을 늘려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양육자에 대한 혜택이 없고 실제로는 가족 단위의 서비스가 되어야 하는데 아동 중심으로 하니까 이게 자꾸만 사각지대가 생기고 문제가 생기는 거다라는.
하지만 대리양육 위탁가정의 생활 전반을 돕는 지원센터는 도내에 원주 단 한 곳에만 설치돼 있어 실질적인 지원을 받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